안녕하세요. 나우분양입니다. 오늘은 포스코 더샵의 1000세대 이상의 대단지 아파트 더샵 아르테 소개합니다. 더샵 아르테는 오픈 당시 인천 내 물량이 많이 풀리는 시기였고 더불어 미국 기준금리가 올라가며 국내 기준금리가 올라가는 시기였기 때문에 소비자의 불안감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 시세를 보면 당시보다 최대 1억 2천만 원 정도 올라 있는 상황입니다. 총 1146세대 중 770세대는 일반 분양하는 재개발 단지이며 잔여 세대에 한하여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. 지하 2층부터 29층까지 10개 동 총 1146세대로 39에서 84타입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주차는 세대당 1.2대로 여유 있는 주차가 가능합니다. 석바위 시장역 도보 2분 거리로 초역세권에 위치하며 인천시청역까지 한정거장 거리에 있으므로 인천 1호선, 2호선 환승과 GTX-B 노선까지 이용할 수 있게 되면 서울까지 30분 내 진입이 가능합니다. 주변에 있는 학교로는 구월 서초, 동인천중, 상인천여중, 인천고등학교 등 도보 통학 가능한 학군에 속해 있으며 주안도서관이 길 하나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 주안도서관뿐만 아니라 시립중앙도서관 등 인근의 면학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. 단지 내에 녹지 공간이 조성되며 인천 대표 녹지 공간인 중앙공원이 도보 가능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
단지 내 900평 규모의 커뮤니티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. 실내 골프 연습장, GX룸, 피트니스, 샤워실, 스터디룸, 독서실, 탁구장, 경로당, 주민회의실, 키즈플레이, 라운지 카페, 게스트하우스, 셀프 스튜디오 등이 설계되어집니다. 전 세대 주민 편의를 위한 지하주차장과 연결된 세대 전용 창고로 더욱 여유로운 수납 공간을 제공해 드립니다. 동간 거리 유지로 세대 간 프라이버시 존중을 위한 최상의 배치를 하였습니다. 홍보관 방문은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자세한 문의사항은 010-8511-8666번으로 연락주세요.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이상 나우분양이었습니다.